안녕하세요, 히트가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사리물때에 낚시가 굉장히 어려운데요. 추 날림 현상과 입질 파악이 어려운 점을 감안해서 물살 저항을 조금 적게 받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핀도래를 준비해 주시고요. 십팔 호를 전후로 뭐 십육, 십팔, 이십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저 같은 경우는 뭐 보통 십육에서 십팔만 사리때 사용하는데요. 여기에다가 달아주면 정말 어떤 경우는 막 정말 끝없이 날아갑니다. 그쵸? 예, 물살 저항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이 봉돌에 후크를 끼워 주신 다음에 튜닝 바늘 고리형이 있습니다. 탈부착이 가능하고요. 이 제품의 예, 튜닝 바늘을 상단에만 고정해 보겠습니다. 네, 형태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돗담배의 닷, 닷 같은 네, 형태가 되어 있죠. 그렇죠? 그래서 이 튜닝 바늘을 상단에 끼워 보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아무것도 장착을 안 하고요. 뭐 애자나 애기 아무것도 장착을 안 하고 이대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보시기에도 물살의 저항이나 뭐 입질 파악할 때 둔해지는 느낌이 훨씬 적겠죠. 추후 날림도 예, 상당히 적고요. 이 다이아몬드 형태가 사리때나 물살이 셀 때 상당히 좋습니다. 네, 덜 흘러가기 때문에요. 그래서 이 장비로 사리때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이 결과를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